음, 소감을 쓰고 이제 과제를 주는데, 과제도 이제 그런 사고를 네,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현재 토지 재산권 외에 그동안 시댁과 여러 사건 속에서 합치가 이루어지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이에 나는, 타인은, 하나님은, 사탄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를 기록하기 하면은 이 자체가 어, 합의에 대해서 뭘 생각하게 하는 거냐 하면은 관점적인 사고를 하게 하는 것이죠. 관점적인 사고. 그래서 관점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과제를 줬는데, 이 관점적인 사고로 어, 이 폐쇄적인 사고를 극복하게 하는 거죠. 어, 왜냐하면 뭐 토지 재산권 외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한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나는 내가 원하는 거는 이거고 그거는 절대로 양보할 수 없어. 그렇게 되면은 이게 대응하는, 이게 이제 염두에 두는 악순환 사고는 폐쇄적인 사고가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할수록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은 내가 그 속에 갇히게 되는, 단기적인 사고가 이런 식으로 제한을 두는 것처럼 폐쇄적인 사고도 역시 이, 이만큼의 나아갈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나아갈 부분을 스스로 들어오는 셈이 되는, 걷어들이는 셈이 되는, 이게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그럼 이제 폐쇄적인 삶이 보여지거든요. 딱 맞는 건 아닌데 대충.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여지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여지를 스스로 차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제한시키고 축소시키고 별, 너는 별 도움이 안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결국엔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가 이 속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만 그게 이제, 어, 우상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거기에 몰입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아주 집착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결국 문제가 생기는 거죠. 우리가 아까 봤던 거지만 이제 이런 폐쇄적인 사고, 폐쇄적인 사고는 전부 다 욕구와 감정 속에서 일어나는, 또 영역과 유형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보여주는 그런 사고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다 자기 욕심의 쾌락을 자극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제 몸으로 오는 거죠.
우리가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거를 따라가고 살아야 돼요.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자기 욕심을 이렇게 추구해서 그를 다 가지려고 하면은 그러면 더 나아갈 수 있는 것들을 잃어버리거든요. 이렇게 나아갈 수 있으면 더 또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이렇게 얻을 수 있는데 그걸 오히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손해예요. 예를 들어서 뭐 상인인데 환불을 안 해준다 생각을 해보세요. 어, 물건을 샀는데 안 바꿔줘요. 한 번 샀으면 끝입니다 하고 안 바꿔준다고 생각해보세요. 분명히 이제 바꿔줄만 한데도 뭐 썼던 거, 먹었던 거, 그걸 바꿔달라는 거는 그거는 이제 무리한 요구지만, 그냥 보고 마음에 들었다가 아니 좀 적절하지 않아서 바꿔주려고, 바꿔야 되겠다 생각해서 바꾸려고 하는데 안 바꿔준다. 그러면 뭘 잃어버리겠어요? 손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내가 지금 당장 얻고자 하는 이제 내 자신의 생각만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속에 그걸 추구하는 삶 속에서 이제 폐쇄적이 되고, 폐쇄적이 되면은 결국은 고립이 돼요. 폐쇄는 고립이 돼서, 고립이 되면서 결국은 이제 오고 가는 게 없는 거죠. 다 가고 오고 오고 가고 이렇게 뭔가 서비스를 주고 뭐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재화를 주고 물건을 주고 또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고 다 오고 가야 하는 사람인데 이게 이제 단절된다. 그럼 이제 오고 가는 게 없으니까 결국은 차단되는 거죠. 그래서 네, 나의 기준으로 해서 내가 하나님께 오고 가는 게 없으면은 그럼 이제 내가 차단되는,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고 가는 게 없으면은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그럼 이제 내가 이제 뭔가 시각을 잃어버리고 청각을 잃어버리고 촉각을 잃어버리고 감각을 잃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삶이 되는 거죠. 폐쇄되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이제 되게 힘든 상황으로 가게 되니까 그걸 벗어나는 게 관점적인 사고예요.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와서 생각하니까 그게 그렇게 보이는구나. 이게 관점을 바꾸니까 이제 그게 보이는. 거기서는 그게 그냥 철석같이 생각이 들-, 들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이니까 이게 이렇게 보였던 거구나 하니까 여기서부터 빠져나오게 되는, 그런 확장되는. 그냥 예를 들면 피자, 어, 한 조각 더 먹으려고 그렇게 싸웠구나. 피자 하나를 더 시키면 되는데 그런 거죠. 근데 피자는 시키지는 못하겠고 있는 거는 뺏어 먹어야 되겠고, 그러니까 서로 예, 파이를 가지고 이제 아주 이제 극한의 투쟁을 하게 되는, 그러다 보면 이제 폐쇄적이 되거든요. 음, 그러지 않고 관점적으로 하나님의 크신 관점, 하나님이 갚으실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은 음, 하나님의 관점을 더 풍성하게 생각해서, 그래서 이 하나님 관점 속에서 또 많은 것들을 또 기대하고 누릴 수 있어요. 그게 이삭이 그랬는데, 이삭이 우물을 파니까 지역, 어, 지역 양치기들이 뺏고, 또 우물을 또 팠는데 또 그걸 또 그 지역 사람들이 뺏고, 세 번을 뺏긴 다음에 네 번째 또 우물을 파니까 그 다음에는 뺏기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이삭은 계속 또 우물을 이제 파면서 확장해 나갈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물을, 우물 파면 뺏길 거야 하고 안 파는 것보다 뺏기더라도 우물을 파야 돼 하고서 우물을 판 게 잘한 거예요. 왜냐하면 많이 파다 보니까 이제 이삭이 우물 파는데 아주 기술이 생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우물을 팠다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관점을 바꾸게 되면 좀 더, 어, 지혜로운 그런 사고들이 생겨나요. 그래서 여기서도 관점적인 사고를 하게 하는 거고요. 근데 관점적인 사고를 제안해 줬지만 이 과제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타인은, 하나님은, 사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를 생각해 보면은 지금 생각해 보게 하는 이 관점적인 사고를 해 나갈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거를 안 해버리면 그러면 폐쇄적이 되겠죠. 폐쇄적이 되면 과제를 안 했으니까 그다음에 폐쇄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 폐쇄적이었는데 폐쇄적인 사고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제를 할 수 있도록 얘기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가장 크게 느끼는 감정은 무엇인지. 그래서 처음에 사전 질문에서는 시댁과 관계를 답답하게 대처한 남편에게 분노. 그런데 상담에서 남편에게 특별한 감정은 없다. 상대 목표에서 남편의 감정적이지 않게 대하기를, 어, 바라고 있다. 감정적이지 않지만 앞으로 감정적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두려워하는 건지, 아니면 어떤 점 때문에 그런 바람을 하게 되었는지 생각해보고 기록할 때 나 자신을 좀 더 어떻게 사고하게 하는 건가 하면, 여기에 생각을 해본다면, 어,